송금 요청 시스템을 만들어 보는 실습을 통해 배워보는 Microsoft List 과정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먼저 과정 소개입니다. 여러분들은 회사에서 또는 팀에서 어떤 데이터나 목록 같은 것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 지원 일정이나 그 지원에 대한 결과 리스트, 또는 여러분들이 판매하거나 보유하고 있는 상품이나 재고 리스트 관리, 여러분의 고객의 주소록, 회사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일들이죠. 그리고 또 프로젝트나 이벤트에 대한 체크리스트, KPI나 업무 관리 목록, 그리고 고객 명단, 이 외에도 간단한 외근 관리라던가 휴가 관리, 아니면 출장 보고서, 비용 보고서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의 회사에서는 또는 우리 팀에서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보신 것과 같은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시스템을 구축을 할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러기에는 규모가 작거나 필요가 없는 경우도 많이 있죠. 간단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DB를 구축하고 사이트를 개발하고 그걸 또 유지보수하고 관리하고 이러느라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을 할애를 하고 있죠. 또는 그런 사정이 여의치 않거나 너무 간단해서 엑셀로 관리를 하면서 또 불편함을 겪는 경우도 많이 있죠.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하고자 나온 서비스가 바로 Microsoft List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Microsoft List는 완전히 새로운 서비스는 아니고요. 기존에 쉐어포인트의 목록이라는 앱이 있었죠. 그 앱에 추가 기능을 더하고 조금 더 사용자 친화적인 별도의 서비스를 플러스해서 론칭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harePoint 목록은 기존과 같이 존재를 하고요. 이 SharePoint 목록을 Microsoft List를 통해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활용이 가능하도록 만든 서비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교육 내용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우리 리스트가 무엇인지 살펴봐야 하죠. 그리고 리스트 샘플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필요한 라이선스는 뭔지, 그 구조와 저장 공간에 대해서 오버뷰에서 살펴보고요. 실제로 리스트의 템플릿과 사용 사례를 살펴봅니다.
그리고 실습으로 만들 송금 요청 시스템의 개요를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 송금 요청 시스템을 만들 사이트를 생성을 할 겁니다. 그리고 리스트를 테스트로 생성해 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송금 요청 시스템을 설계를 할 겁니다. 이 설계에 따라서 리스트를 직접 만들어 볼 겁니다. 리스트를 만든 후에는 그 리스트를 실제로 활용하기 위해서 열 항목 순서를 변경한다던가 붙여넣기를 한다던가를 통한 설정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기 편리하게 하기 위하여 새로운 보기 화면을 만들고 조건을 추가하고 조건부 서식을 만들고 필요없는 메뉴를 제거하고 실제로 함께 쓸 사용자에게 사이트를 공유를 할 거예요. 마지막 추가 활용 챕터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리스트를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팀즈의 팀과 연동을 하고 미리 알림을 자동화하고 규칙을 만들고 자동화 템플릿을 소개할 거예요. 그리고 파워 플랫폼이죠. BI로 시스템을 분석하거나 모바일 앱에서 송금을 요청하고 또 파워 앱스를 통해서 조회 목록에 검색 필터를 넣거나 송금 요청 값을 요청할 때 양식을 지정을 하는 것들을 진행을 하는 것으로 본 강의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리스트를 실습해 본 여러분들은 또 다른 리스트를 설계해서 여러분 회사에 필요한 것들, 필요한 시스템으로 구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수강 대상은 SharePoint 목록, 즉 Microsoft List가 궁금하신 분, 그리고 이 Microsoft List로 회사에 필요한 시스템을 만들어 보고 싶은 분, Microsoft List를 통해서 데이터를 목록화, 체계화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실습을 송금 요청을 하죠. 우리 회사의 송금 요청 시스템을 만들어 보고 싶은 분 모두를 수강 대상으로 합니다. 강의에서 활용되는 서비스는 SharePoint 온라인과 Microsoft List라고 하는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따라서 강의에 필요한 것은 SharePoint 온라인 라이선스 또는 Microsoft 365 Business Essential이나 Standard 이상, 이 Business Essential과 Standard 이상에는 SharePoint 온라인 라이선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선스를 유료 구독 중이 아니라면 무료 평가판 라이선스도 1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료 평가판 라이선스를 신청하고 교육에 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의를 듣고 직접 실습을 하기 위해서 인터넷이 가능해야겠죠.
강의를 듣기 위해서 라이선스를 꼭 사야 하나요? 이전 페이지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구독하고 계신다면 라이선스 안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되고요. 만약 아직까지 구독하고 있지 않다면 평가판을 신청하셔서 1개월 동안 무료로 마음껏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단 이때 마이크로소프트 365 비즈니스 에센셜이나 스탠다드 이상의 플랜, 즉 쉐어포인트 온라인이 포함된 플랜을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강의를 듣기 위한 사전 지식이 필요한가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전 지식 없이도 충분히 본 강의를 통해서 천천히 따라 하시기만 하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엑셀의 아주 기본적인 함수들과 엑셀의 열행 구조를 알고 있다라고만 해도 충분히 우리 회사에 필요한 송금 요청 시스템을 Microsoft List를 통해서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Microsoft List 강의를 진행할 고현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되셨나요? Microsoft List 지금 시작하도록 하죠.